여러분들의 즐거운 독서 생활을 위해 구월 월간 베스트셀러 탑 십오를 준비해봤습니다. 책 선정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시작하겠습니다. 본 선정 기준은 교보문고 기준입니다. 십오 위입니다. 십오 위는 매우 예민한 사람들을 위한 책이 차지했습니다. 이 책은 팔월에 십일 위를 차지했었는데요. 저자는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전홍진 교수입니다. 이 책은 그간의 임상시험 및 상담 사례를 통해 매우 예민하다는 성격적 특성에 주의만 기울인다면 정신과 상담이나 약물치료 없이도 증상이 호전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. 사십 명의 사례를 통해 예민성을 줄이고 삶의 질을 높이는 방법을 알려주고 있습니다. 자신이 예민한 성격의 보유자라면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십사 위입니다. 십사 위는 부의 대이동이 차지했습니다. 지난달 이 위에 랭크되었던 이 책의 저자는 오건영이며 무제한 양적 완화 등 이와 같은 위기 속 돈이 계속 풀려나오는 상황에서 세계의 돈이 지금 어디로 흘러 들어가고 있는지 또 앞으로 어디로 흘러갈 것인지 변화된 돈의 흐름을 알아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러한 인사이트를 바탕으로 어떻게 하면 나의 포트폴리오 자산을 보호하고 장기적 안목에서 투자를 할 수 있을지 그 방법을 제안하고 있습니다. 주목해야 할 자산으로 부동산과 주식을 추천하는 대다수의 책과 달리 오건영 저자는 주목해야 할 자산으로 달러와 금을 꼽습니다. 달러와 금의 포트폴리오 비중을 바꿔보실 분들은 이 책을 추천드립니다. 십삼 위입니다. 십삼 위는 더 해빙이 차지했습니다. 지난달 육 위에 랭크되었던 이 책은 해외 선 출판을 통해 검증을 받았고 이 책의 저자 이서윤은 어려서부터 주역과 명리학, 자미두수, 점성학 등 동서양의 운명학을 빠짐없이 익혔습니다. 십만 건의 사례를 과학적으로 분석한 이 책은 그런 노하우가 담긴 책입니다. 부와 행운을 가져오는 신기한 법칙을 알고 싶은 분들에게 이 책을 추천드립니다. 십이 위입니다. 십이 위는 존리의 부자되기 습관이 차지했습니다. 지난달 칠 위에 랭크됐던 이 책은 펀드 매니저 출신으로 메리츠 자산운용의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존 리의 책입니다. 각계각층의 사람들에게 금융 문명의 탈피와 올바른 투자 방향에 대해 설명해주는 이 책은 투자에 대한 방향성을 제시하는 책입니다. 투자의 방향성 설정을 준비해 보실 분은 이 책을 추천드립니다.
십일 위입니다. 십일 위는 살고 싶다는 농담이 차지했습니다. 지난달 십삼 위에 랭크됐던 이 책은 작가 허지웅이 이천십팔 년 악성 림프종이라는 큰 시련을 겪은 뒤 인생에 대한 예리한 시각과 힘을 기울여 쓴 신작 에세이입니다. 절망과 지쳐있는 사람들에게 들려주고 싶은 스물다섯 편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. 지금 삶이 팍팍하신 분들은 이 책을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십 위입니다. 십 위는 만남은 지겹고 이별은 지쳤다 가 차지했습니다. 엄청난 인기를 힘입어 십 위에 진입했습니다. 저자는 페이스북 구독자 오십만 명을 보유한 색과 채이며 지칠 대로 지친 관계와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에 대한 행복해지는 부분을 산문 형태로 보여주고 있습니다. 여러 상처들로 인해 연애를 망설이시는 분들이 이 책의 주요 타겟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사람과의 관계, 그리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갖고 계신 분은 이 책을 통해 마음을 힐링해 보시기 바랍니다. 구 위입니다. 구 위는 심판이 차지했습니다. 저자는 베르나르 베르베르이며 천국에 있는 법정을 배경으로 판사, 검사, 변호사, 피고인이 펼치는 설전을 유쾌하게 그려낸 책입니다. 이 작품은 희곡이며 총 세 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일 막에서는 수술 중 사망한 주인공이 자신이 죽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한 채 천국에 도착하여 변호사, 검사, 판사를 차례대로 만납니다. 이 막에서는 주인공의 지난 생을 돌이켜보는 절차가 진행되며 삼 막은 다음 생을 결정하는 절차가 진행됩니다. 국내 웹툰 신과 함께와 약간 비슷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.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팬이시라면 이 책을 적극 추천드립니다. 팔 위입니다. 팔 위는 공부란 무엇인가가 차지했습니다. 이 책도 마찬가지로 급상승 책입니다. 저자는 김영민 서울대 교수입니다. 한국 사회에서 공부란 입시제도와 수험생들에게 해당되는 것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의외로 많습니다. 실제로 고교 입시가 끝나자마자 책이라고는 쳐다도 보지 않는 대학생, 직장인들이 꽤 많이 있으니 말입니다. 하지만 진짜 중요한 공부는 입시와 취업 이후에도 계속되어야 합니다. 저자는 이 책을 통해 공부라는 여정에 올라서기 위해 무엇을 갖춰야 하는지, 평생 공부와 함께 살아가는 삶은 어떤 것인지에 대해 에세이로 이 책을 설명하고 있습니다. 이 책의 주 타겟은 청소년보다 성인들인 것 같습니다.
칠 위입니다. 칠 위는 이토록 공부가 재밌어지는 순간이 차지했습니다. 이 책도 지난달에는 순위권에는 없었지만 급상승으로 진입한 책입니다. 똑똑하다는 민사고 학생들이 성경처럼 반복해서 읽는 책이라고 하는데 저자는 중학교 이 학년 때까지 공부와 담쌓고 지내다 갑자기 공부해야겠다는 마음이 생겨 열심히 공부해서 서울대에 합격한 재원입니다. 이 책을 통해 공부 의지와 공부에 대해 스스로 성찰해 볼 수 있게 하는 책입니다. 이 책의 주 타겟은 청소년이며 최근 오 년 청소년 스테디셀러라고 합니다. 육 위입니다. 육 위는 보건교사 안은영이 차지했습니다. 육 위를 차지한 안은영도 직전 달에는 순위권에 없었던 급상승 책입니다. 그녀의 이름은 안은영. 안은영은 사립 엠고에 새로 부임해온 보건교사입니다. 그녀의 핸드백 속에는 요상한 것들이 있는데요. 비비탄 총, 깔때기형 칼, 왜 이런 것들을 그녀는 소지하고 있을까요? 그녀의 특별한 능력과 함께 이 책을 끌고 나가는 중요한 요소들이 되고 있습니다. 판타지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읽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 위입니다. 오 위는 달러구트 백화점이 차지했습니다. 이 책도 지난달에는 순위권에 없었지만 급상승하여 진입한 책입니다. 이 책은 무의식 속에만 존재하는 꿈을 정말 사고 팔 수 있을까? 라는 기발한 질문에 답을 찾아가며 꿈을 만드는 사람, 파는 사람, 사는 사람의 비밀스러운 에피소드를 담고 있는 판타지 소설입니다. 어른들을 위한 힐링 판타지, 그 속으로 떠나보시는 것은 어떨까요? 사 위입니다. 사 위는 주식투자 무작정 따라하기가 차지했습니다. 이 책은 지난달 팔 위를 차지했던 책입니다. 경제경영 서적으로 저자는 일 세대 증권맨으로 시작해 업계 이십 년 몸담은 윤재수님입니다. 주식투자의 왕초보부터 중급 투자자로 거듭나려 하는 사람들에게 투자의 기본 원칙을 충실히 담고 있어 투자에 대한 초심자에게는 도움될 만한 책인 것 같습니다. 마땅한 투자처가 없는 분들이나 주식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은 이 책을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삼 위입니다. 삼 위는 돈의 속성입니다. 이 책은 지난달엔 일 위를 차지했던 책입니다. 저자는 김승호 스노우폭스 회장입니다. 매출 삼조 원대의 회사를 운영하는 저자는 본인이 직접 경험한 경험을 바탕으로 맨손에서 만들어낸 종잣돈으로 돈 버는 법을 알려주고 있습니다.
어느 가난한 이민가정이 이룬 진짜 부에 대한 이야기를 담았습니다. 재테크 혹은 투자책으로 분류하기보다는 실제로 읽어보시면 돈에 대한 마인드셋과 부자가 되기 위한 준비 과정, 그리고 마음가짐을 이 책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돈에 대한 그리고 부자가 되기 위한 마인드 재정비를 위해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위입니다. 이 위는 아몬드가 차지했습니다. 이 책은 지난달 구 위 랭크되어 있던 책으로 손원평 작가의 역작으로 말할 수 있습니다. 이 책이 갑자기 역주행하고 있는데요. 그 뒷배경은 바로 방탄소년단이 읽었다는 이유가 있었습니다. 이 책은 사실 굉장히 좋은 책입니다. 감정표현 불능증을 앓고 있는 주인공 윤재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 이 책은 감정에 메말라가는 현대인에게 무언의 메시지를 담고 있는 그런 책인 것 같습니다. 몰입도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직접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성장소설류를 좋아하시는 분은 이 책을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대망의 일 위입니다. 일 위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나라가 차지했습니다. 이 책은 지난달 삼 위를 차지했던 책으로 다섯 명의 공동 저자 강양구, 권경애, 김경률, 서민, 진중권의 대담식으로 저술된 책입니다. 책은 정치적, 사회적 이슈를 다루고 있습니다. 문재인 대통령이 말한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나라를 만들겠다는 말에서 그 책 제목을 정한 것은 현 정권의 모순과 폐단, 그런 부분을 말하려는 의도가 아닌 듯 싶습니다. 정치적 이슈에 관심이 많으신 분은 이 책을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 구월 베스트셀러 탑 십오를 알아보았습니다. 여러분의 독서 생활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.